마주의 본명은 알려진 바 없으며 출생은 4월 22일이고 성별은 남성, MBTI는 INFP라고 한다. 마주의 유튜브 구독자는 현재 2024년 2월 기준 25만 명, 총 조회수는 억 6,639만 6회라고 한다. 그리고 2021년 10월 3일 구독자 10만, 2023년 2월 18일 구독자 20만을 달성했었다. 마주의 컨텐츠는 배드워즈, 블레이드볼, 그리고 최근에 시작한 브롤스타즈 정도가 있다. 마주는 로블록스를 2016년 12월 2일에 시작했고 닉네임은 클리0809이다. 마주는 브롤스타즈를 2024년 1월 26일에 시작했고 트로피는 25,715인 것으로 추측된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며 마바!